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마존으로 해외 직구한 토이스토리 장난감들을 보여드릴게요. 개비개비 피규어는 12.69달러였습니다. 키 7cm의 posable 피규어입니다. 토이스토리 4 보고 개비개비 하나 드리고 싶었는데 판매처도 별로 없고 비싸더라고요. 역시 해외 직구가 가격면에서는 가장 합리적입니다. 이 제품은 장난감 장인 마텔사에서 제작했어요. 연결된 케이블이 두 개밖에 없어서 손쉽게 포장해제 가능합니다. 영화 속 모습처럼 정갈한 머리에 노란 원피스를 입었어요. 원피스에는 작은 물방울 무늬가 있고 신발과 머리끈까지 깔맞춤입니다. 특히 뒷머리가 굉장히 정갈하고 등에는 무시무시한 사운드박스 고리가 달려있어요. 옷은 딱딱하지 않고 살짝 물렁물렁한 재질입니다. 머릿결 표현도 잘 되어 있고 색감도 쨍하니 잘 나왔습니다. 눈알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실제로 보면 주근깨도 표현되어 있는데 카메라에 잘 안 잡히네요. posable 피규어답게 모가지도 360도 돌아갑니다. 팔도 360도 유연하게 돌아가요. 발목도 360도로 휙휙 잘 돌아갑니다. 다리도 요만큼 벌려줄 수 있어요. 개비개비도 talking 피규어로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존에서 2월 27일에 주문했는데 무려 3월 2일에 도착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 시국에 고생하는 택배기사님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채터폰 장난감이고 10달러였습니다. 토이스토리 3에서 우디를 돕는 역할이지만 어딘가 빌런처럼 생겼죠? 피셔프라이스는 마텔사의 브랜드 중 하나예요. 채터폰 장난감은 1960년대에 발매된 클래식 토이입니다. 토이스토리 제작 전에 이미 있던 장난감이라는 점이 소장욕을 자극합니다. 대체로 피셔프라이스 제품은 저렴해서 더 질러도 될 것 같아요. 케이블이 너무 단단하게 묶여있어서 뜯다가 흠집이 생겼습니다. 힘들게 꺼낸 채터폰의 모습이에요. 레트로 장난감답게 원색의 색조합입니다. 옆구리 쪽에는 피셔프라이스의 과거 로고가 박혀있어요. 바닥에는 아무것도 안 붙어있네요.
채터폰의 매력 포인트는 눈알인데 앞바퀴와 연동되어서 움직입니다. 앞에 있는 끈을 당겨줘도 움직이는데 소리랑 같이 들으면 좀 무서워요. 채터폰은 60년대에서 80년대에 사용된 다이얼식 전화기입니다. 저는 90년대생이라 안 써봤지만 이렇게 숫자 부분부터 끝까지 돌려주면 되는 것 같아요. 돌려줄 때 저항감이 있어서 느낌이 좋습니다. 수화기 부분은 끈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잃어버릴 걱정이 없어요. 스마트폰에 익숙한 요즘 친구들은 수화기를 안 써보셨겠죠? 앞에 있는 줄을 끌어주면 눈알을 움직이면서 앞으로 옵니다. 애기들 가지고 놀 때 끌고 다니면 귀여울 것 같아요. 앞과 옆면에 붙어있는 로고와 얼굴은 모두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 구매하면 보통 3, 4만원대인데 해외 직구로 10달러면 합리적인 것 같아요. 건전지로 작동하는 장난감은 아니지만 클래식한 맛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입니다. 무엇보다 이 얼굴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오늘의 마지막 장난감 RC카입니다. 26.98달러였어요. RC 터보 버기 우디 피규어 조합입니다. 무려 무선으로 조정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위에 얹어진 우디를 분리할 수 없습니다. 리모컨으로 직진, 방향전환, 속도 조절까지 가능해요. 건전지는 미포함이라 따로 구매해야 합니다. 이 제품은 케이블 연결이 빡세지 않아서 손쉽게 분리 가능했어요. 친절하게 설명서도 들어있습니다. 컨트롤러에는 AAA 건전지를 넣어야 하는데 나사가 빡빡해서 힘들었습니다. 핸들이 방향, 옆에 동그라미가 속도, 빨간 부분이 앞뒤 운행이에요. 본체는 이렇게 밑에 플라스틱만 돌려주면 간단히 분리 가능합니다. 우디는 탈부착 가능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쉬워요. 모자를 꽉 눌러 써서 얼굴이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발바닥 앤디 이름이 없는 점도 아쉽습니다. RC카는 영화 속 모습 그대로 잘 표현이 되었어요. 무늬와 색감도 잘 나왔습니다. 우디의 액세서리나 옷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힘겹게 건전지를 넣은 컨트롤러입니다. 핸들 부분을 돌려주면 이렇게 바퀴 방향이 슉슉 바뀝니다. 파란 동그라미를 올려주면 터보 속도로 올라가고 빨간 방아쇠 부분은 앞뒤 주행을 조정해요.
빨간 방아쇠를 당겨주면 앞으로, 밀어주면 뒤로 가는데 은근 헷갈리더라고요. 핸들 돌리는 방향대로 바퀴 방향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토이스토리 1의 추격신을 떠올리면서 재미지게 가지고 놀 수 있는 RC카였어요. 오늘은 아마존으로 해외 직구한 토이스토리 장난감 3개를 보여드렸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배송도 생각보다 빠르니까 두려워 마시고 해외 직구 도전해보세요. 취향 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